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이번에는 파이코인 소식입니다. 파이코인 그 파이 노드 세팅 후에 요즘에 실행하면 무한 로딩이 그렇게 많이 뜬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도 집에 원래 노드를 3개를 돌리고 있다가 가족과 하나를 더 추가해서 PC 하나를 더 추매해서 세팅을 하였더니 이번에는 무한 로딩이 뜨더라고요. 그동안 잘 구동하고 있었는데 새로 설치한 파이노드가 무한 로딩이 떠서 아무리 재설치를 하고 윈도우를 다시 밀고 깔고 해도 이게 사라지지가 않고 유독 이 컴에서만 계속 무한 로딩이 떠갖고 한참 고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는 화면에서와 같이 지금 최근에 파이 노드를 세팅을 하시면 이렇게 please wait 해갖고 로딩 중이라고 이렇게 무한 로딩이 몇 날 며칠이고 아마 이렇게 떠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 이런 현상이 지금 발생하시는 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결국은 찾아냈고요. 자, 그래서 수정하고 나서 실행을 하니까 이제 정상 작동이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저처럼 이런 무한 로딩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이 노드 세팅 후에 이렇게 무한 로딩이 뜨는 경우에 우리는 파이 네트워크 폴더 내에 특정 파일에 명령어를 좀 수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파이 네트워크 폴더를 찾아야 되는데 찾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자, 다음과 같이 우선 그러니까 키보드에 윈도우 로고 있죠. 윈도우 로고와 알파벳 R키를 동시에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행창이 뜨고요. 이 실행창에 이렇게 퍼센트 app data 퍼센트라고 입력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자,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 폴더가 있는 이 폴더죠. 그러니까 폴더 내에 이제 하부 폴더들인데, 자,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 폴더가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 파이 네트워크 폴더로 들어가시면 파이 네트워크 폴더 내에 있는 파일들 중에서 자, 이렇게 체크박스 쳐놓은 자, user 다시 preference.json이라는 파일이 있을 겁니다. 얘를 메모장에서 여셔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메모장에서 여는 방법은 얘를 우클릭을 하시고요. 우클릭하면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이라는 서브 메뉴가 있을 겁니다. 이 연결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 뜨는 연결 프로그램 요 디폴트 말고 거기 밑에 보면 추가 앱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 자, 어떤 프로그램에서 어떤 앱에서 열 건지 이 목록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메모장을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자, 아까 해당 그 user preference라는 파일이 메모장에서 열립니다. 그러면 그 메모장에 이렇게 내용을 보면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겁니다. 지금 제가 빨간색 쳐놓은 부분은 이제 여러분이 삭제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두 번째 줄에 UUID 해놓고 이제 그 serial number처럼 쭉 이렇게 넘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큰 따옴표로 닫고 쉼표 찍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큰 따옴표 열면서 switch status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이 큰 따옴표 연대서부터 switch status라고 써 있는 부분을 전부 다 삭제를 하십니다. 그리고 자, 거기다 새로운 명령어를 붙여넣기 해야 되는데 이 붙여넣기 해야 되는 명령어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큰 따옴표부터 switch status 해갖고 거기 맨 마지막에 false라고 되어 있고 대괄호로 닫았죠. 여기까지 복사를 하셔서 아까 이 빨간색 부분 switch status 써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다 삭제하시고 그 뒤에 이 파란색 명령어를 붙여넣기 하십니다. 자, 그러면 자, 명령어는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면 UUID 큰 따옴표 다음에 serial number 있고 serial number 끝나고 다시 쉼표 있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 스위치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 초록색 부분 얘를 복사해서 빨간색 부분을 지우고 자, 이렇게 뒷부분에다 붙여넣기를 한 겁니다. 이러고 나서 이 메모장 문서를 저장하신 다음에 나오시고 다시 노드를 구동해 보시면 이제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동안 자, 이렇게 무한 로딩이 떠서 고생하셨던 분들 자, 다음과 같이 해주시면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했고요. 자, 그 외에 최초 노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세 차례에 거쳐서 파이노드 세팅하는 방법의 영상을 올려둔 게 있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고요. 그대로 진행했는데도 자, 이렇게 무한 로딩이 뜨신다면 자, 이렇게 user-preference라는 파일을 메모장에 여셔서 명령어를 좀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정상 작동 되니까요. 지금 오류나셨던 분들은 한번 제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노드 돌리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